바이바이. 리트리버다. 그지? 스이카나 파스모 카드를 충전하는 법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일단 카드를 넣고요.
ご希望のボタンを押 してください。
되네요, 그냥. 되고.
カードを動かさないでください。
저희는 이제 지하철 타러 갈게요. 빠용. 네, 시부야 です. 버스. 저는 지금 여길 가겠습니다. 우와. 안녕, 난 에이스야. 아, 표정이 바뀌네? 난 사보야. 이렇게 구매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챙기겠습니다. 6,000원짜리 미역국. 아, 완전 졸깃해. 추룩. 이게 너무 이뻐서 이 엽서를 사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 정도면 안 많은 건가?
안 많은 거야.
여긴 이치란 라멘 두둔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되는데 일단 요거 하고 기본
はい、お預かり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누르면 물이 나옵니다. 물. 이거는 나는 배가 고프다. 어서 데려오라.
나 배고파졌어, 냄새 맡으니. 인스타 올려도 돼?
안 돼. 위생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미친.
완전 맛있겠다. 이타다키마스.
먹고 싶어진다.
이거를 뿌려 먹나 봐요.
근데 맛있네?
이거 드시지 마세요. 이것도 안 먹는 걸 추천합니다. 이거 두 개는 버리고 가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맛이 없어요. 길 가는 길에 귀찌샵을 들렸는데 이걸 사겠습니다. 가격은 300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귀에다 끼는 겁니다. 저희는 빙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대만에서 건너온 아이스 몬스터래요. 한 15분 걸어서 갈 겁니다. 나는 이걸 사겠습니다. 당신은요?
전 이거요.
헐, 얘 진짜 귀엽다, 뭔가. 귀엽다. 응. 둘, 셋. <laughs> 빙수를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 줄이 쫙 서 있어요. 저희는 먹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귀여워, 귀여워. 얘 뭐야? 뭐야, 너 왜 움직여? 헉, 뭐야? 어, 뭐야? 친구야, 안녕. 난 도라에몽이야. 빗이에요. 4,500. 이거 완전 신기해요. 가오나시. 이빨도 있습니다. 아랫니빨은 없습니다. 가오나시. 가오나시 아랫니빨이 없는 걸로 밝혀져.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너무 뚱뚱해서 뭘 넣으라는지 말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실용성은 나쁘지만 너무 귀여운 가오나시. 가격은 얼마일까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당신이라면 사겠습니까? 덤. 뭐야, 옆에. 뭐? 카페를 찾고 있는데 여기 카페는 찾으면은 무조건 사람들이 꽉 차 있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는 카페 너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사업을 하고 싶으면 카페 사업을 추천합니다. 너무 터덜터덜 이쁘다. 맛있는데 4,000원 주고 먹을 맛은 아니야. 아, 너무 써.
방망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빠는 키도 작으면서
반말 쓰지 마.
키도 작으면서요.
장난 아니? 예쁘면 다냐?
나는 예쁘면 다야.
너 다 해라, 다.
아이, 찌개가 왜 이렇게 짜?
짜긴 뭐가 짜.
짜요, 어머니. 너무 졸였나 봐요. 짜다니까. 물 좀 붓고 데우시지 그랬어요. 짠 거 몸에 안 좋은데.
엄마 이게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예요, 어머니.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어머니?
아니, 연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마예요, 어머니.
그래,
<laughs> 호구마요? 호박 고구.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 할망구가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나?
저희는 이제 어디 갑니까?
하라주쿠 크레플 먹으러 갑니다.
과연 지수의 선택은?
아니, 돈 없어.
두둔.
카스테라랑 크림이랑 다.
무슨 맛이야?
크림 맛.
Oh my god. 어머, 떨어져 있네. 이 옷을 발견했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 가방도 있습니다.
율이 말랐었네?
헐, 강아지 유카타도 있어요. 대박. 귀여워. 귀여워.
제가 공룡 메고 다니면 겁나게.
대박. 저희는 하라주쿠가 지금 8시인데 문을 다 닫고, 그래서 일본은 문을 빨리 닫는데요. 임지수 씨가. 저희는 지금 신주쿠에 왔습니다. 왜냐면 신주쿠는 새벽까지 문을 안 닫거든요. 카츠를 먹을 겁니다. 저녁으로. 들어가세요.
네?
자, 들어가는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아니, 되게 있어.
어?
되게 있어.
대기 있다고? 아, 메뉴판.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지렸다. 꼭 드세요, 규카츠. 당부합니다. 신심 당부.
또 해요.
저는 이제 여기 들어간 다음에 또 그거 할 겁니다. 아, 귀여워.
걸렸어? 야. 어? 야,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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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패밀리마트를 들렸어요. 지수는 민트초코바니까 민트초코 음료수를 샀어요. 빨리 드셔주세요. 무슨 맛이신가요?
저 입이 정말 정말 개운합니다.
그런가요?
양치를 한 것 같습니다.
와. 일단 베라 그 민트를 녹였는데 그걸 빠는 맛인데 민트가 훨씬 세요. 파인애플 복숭아 사과 요구르트.
어때?
어? 요구르트 맛이 진하게 날 줄 알았는데 그 맛이 아니라 약간의 과일껌이 단맛? 여기 얼마라고? 젠지팔. 어? 저는 이거 사겠습니다. Hi, 저는 지수 집에 왔고 <laughs> 원피스 배지를 여기다 걸었습니다. 이름은 미오크씨예요. Hi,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 망고 플러스 알로에 젤리 and 요거트를 eating 해볼 거예요. 왜냐하면 내일의 풀을 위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코코팜 알갱이 맛이에요. 코코팜 알갱이. 불가리스 요거트보다 씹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약간 아쉬워요. 근데 1,000원 치고는 괜찮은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헤어밴드를 샀습니다. 천상에서 내려온 보기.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난 쓰레기야! 난 쓰레기야! 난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돼! 난 쓰레기야! 으아! 그럼 이만. 2시에 나왔습니다. 14시요. 오늘은 아키하바라에 갈 거예요. 그쵸, 지수씨? 네. 누릅니다. 푸시요.
바나나 먹는다며.
Push push baby. 체크. Push push baby. 체크요. 아, 나왔군요.
뭐 하나?
토맛 비슷해요.
<laughs> 아, 네가 뭔 말하는지 알겠다.
토맛.
약간 토맛이야.
그죠? 아키하바라.
야,
아, 우와, 대박. 이거 맛있겠다. 지수 크림 브륄레에 빠졌어요.
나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우와.
뭐?
이거.
어,
타코야키 집에서 메론소다도 샀습니다. 먹어볼게요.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
메론 맛이 잘 안 납니다.
맞아, 메론소다 메론맛 안 나.
민달팽이. 뭐라고? 뜨거운 데서 뜨거운 거 먹으니까 죽을 것 같아. 짠.
여기 건너자. 여기 아예 이제 차.
밑에서 미쿠빵도 팔고 있어요. 미쿠가 진짜 인기가 많은가 봐요. 안녕, 나 미쿠짱이야. 이거 약간 기념품으로 사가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실용성이 없으면 별론데 실용성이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거 초코도 있네.
마녀 배달부 쿠키도 있어요.
대박.
센을 구매하겠습니다. 볼록볼록 공주. 에? 얘가 864인데 얘가 1300이에요. 가격을 믿을 수 없는.
나 징그럽다.
아, 너무 귀엽다. 이거랑 이거 너무 귀엽다.
하나라도 냄새할까봐?
얘도 너무 귀엽다.
이거는?
다 찍혔어요. 저희는 저기 카페를 갈 겁니다. 왜냐면 너무 덥거든요. 짜란. 직접 구워 먹으래요. 이거는 유자 허니 탄산수. 너무 유자 맛이 약해요. 너무 약하다. 먹어봐.
잘 섞었어?
조금 약해.
너무 센데?
세다고?
유자 맛 확 나는데? 그대로 마셔. 그대로.
일단 뒷카드는 다 가오나 안 좋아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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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르네?
우와. 와, 다 달라.
야, 나 살래.
미쳤다. 팔아, 이거.
나 다 다른데 뭐?
와, 이게 다 달라요. 사진이 하나하나 다 달라요. 완전 최고. 아니,
야, 진짜 잘 생겼다. 야, 나 한번 보여줘.
저희는 여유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는데 여기 너무 맛있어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세트가 640엔밖에 안 해요. 그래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 보세요.
고마워.
시키고 다시 찍겠습니다. 이건 임지수 거. 이건 680엔, 이건 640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안녕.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고 긴자로 갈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고고! 여러분, 여기가 바로 긴자입니다. 가는 길에 와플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와플을 사 먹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쏘기 할래요?
그래.
진 사람이 사기, 이긴 사람이 사기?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사기? 3판 단판.
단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얘가 메이플이야?
근데 이게 제일 인기가 많은데?
얘 뭔데?
플레인이래.
아, 그럼 얘 먹자. 겁나 부드러워. 완전, 완전 부드럽고.
완전 맛있다.
꿀맛이다. 그치?
응, 응, 응.
꿀맛 나고 부드럽고. 이 토이파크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45주년이래요. <laughs> 뭡니까 그게. 손가락 대봐. 아파?
아니, 너 해볼래? 아파?
안 아프네.
안 아파.
아, 아니, 얘 뛰어.
귀여워.
귀여워. <laughs> 겁나 귀여워. 귀여워.
얘 귀여워.
킥세스 같아, 대가리가. 아, 귀여워. 4만원. 아, 너무 귀엽다. 뭐야, 왜 안 쉬어? 쉬라고. 쉬라고. 동물 천국인 건가? 얘는 도대체 왜 파는 건가? 기분아! 기분아! 찰칵. 세윤아! 세윤아, 여기서 뭐해? 세윤아! 세윤아!
얘 표정 봐. 얘 뭐야, 표정? 어? 표정 풀어라. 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엉덩이 흔들고 있어. 엉덩이를 실룩실룩. 귀엽다, 얘. 홈파룸파. 어? 기분아! 기분아! 기분이 손. 기분이랑 지수랑 같이 있네. 이 메론 숫자가 무려 600엔입니다. 어서 맛 한번 봐주세요, 지수씨. 쪽쪽, 쪽. 달라? 달라?
야, 달라, 마셔봐.
다르다고? 나도 먹어볼래.
진하다, 뭔가. 맛이.
그러네. 약간, 근데 약간 인조적인 맛이야.
근데 메론소다가 원래 인조적인 맛이야.
그래?
내가 맥도날드에서도 먹어봤고.
다음에도 6,000원 주고 드실 겁니까? <laughs> 바닐라 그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얼마죠?
7,000원. 이거 두 개에서 12,000원.
7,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14,000원입니다.
14,000원, 14,000원.
Oh my god, strange. 먹어볼게요, 제가.
네.
오, 약간 끈적임.
드셔주세요.
끈적임 있고요. 이렇게 약간 있죠? 드셔보세요. 어떻습니까?
투게더 맛.
<laughs> 근데 투게더보다는 조금 쫀득쫀득한.
젤라또 같은 느낌이야.
네. 다카다노바바에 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워가지고 저번에 갔던 술 마시면서 꼬치 먹는 곳을 다시 갈 거예요.
또 그거 먹자.
하나, 둘, 셋, 고고!
그거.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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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is the season to be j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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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on we now our gay appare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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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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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ast away the old year pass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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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ail the new year, lads and lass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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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ing we joyous all togethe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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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edless of the wind and weathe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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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이번엔 레몬 맛으로 시켰습니다. 아까는 복숭아 맛.
표정이 안 좋은데.
진짜 레모네이드인데 밀크 레모네이드. 밀크 레모네이드고 술 맛은 별로 나지 않아요. 강추합니다. 이거 맛있어요. 이거랑 백도 시켜주세요. 저번에 먹었던 오렌지 자몽 뭐였지?
하치미츠.
그건 뭐야?
꿀.
꿀? 꿀 맛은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인기수 씨는 맛있대요. 아, 이거 제가 혼자 다 먹을 겁니다. 심장. 한 꼬치만 먹어봐. 한 개 먹어. 진짜 맛있어. 하나 먹어봐. 너무 맛있냐? 이 염통이 진짜 개맛있어요. 와. 한국 거는 약간 작고 엄청 쫄깃쫄깃하다면 얘는 크고 좀 부드러워요. 꼭 드세요. 식감이 너무 좋아요. 꼬독꼬독한 오돌뼈에 소금 많이 묻힌 맛. 맛있어요, 짱. 그리고 이거는 양념한 닭 껍질. 근데 이 사람 좀 많이 태웠어요. 아까 닭 껍질은 약간 고소했다면 이거는 좀 짜가지고 술안주로 먹기 좋아요. 맛있어, 맛있어. 여기 와서 꼭 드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고 집에 가서 빨리 자겠습니다. 왜냐면 내일 상상의 나라 디즈니랜드를 가야 되기 때문이죠. 그럼 이만 이꼬요이.
It's such a wonderful night. I'm so excited. <laughs> Oh, Anna, I can't help it.